드디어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봐. 광물이 모자란데. 광물이 부족해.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무슨 일이죠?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거기엔 지을 수 없는 거 알잖아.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모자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봐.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네. 음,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저 벌레 도무지 꺼져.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
광물이 부족해. 드디어 의사 나리가 나서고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
뭔 일 있어요?
당장 뛰어와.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광물이 모자란데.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난 나쁜 남.
에이, 깜짝 무슨 일이죠?
어디 가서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바보.
건설로봇
좋아. 이 멍청이들아.
당장 튀어와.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알았다.
네. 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부르셨나요?
무법자가 쓰러졌고
열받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일레이 주점에서 되살릴 수 있어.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 생각해보지.
동맹 기지가 완전 개판이 됐는데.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당장 튀어와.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다이브나 좀 할까?
건설로봇
건설 로봇이 박살나고 있는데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아주 훌륭하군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적이 강력해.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날 순 없지.
하나.
후방 지원 대기 중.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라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란데. 광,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진은 숨겨둬.
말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저렇게 도망가는 거지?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생기고
열받게 하지 마라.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강력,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강력하군. 막 따라오더라고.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내가 타고 지지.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약속대로 목표는 무사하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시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런 건 할 수 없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적의 유닛이 은폐 중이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나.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적이 예상보다 강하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상세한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난 나.
증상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놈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눈 크게 떠라. 적이 살아있다.
무슨 일이죠? 예, 에이, 깜짝이야. 네네.
거기엔 지을 수 없는 거 알잖아.
예, 알았다고요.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그래서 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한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그런 건 할 수 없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낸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사신이 마중을 나와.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봐.
놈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거긴 건설할 없어. 거기엔 질수 없는 거 아니야. 우리 동맹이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좋아, 다들 올라타. 이 멍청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오딘이 준비됐다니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그런가 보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나중에 내가 얼마나 멋있었는지 얘기해줘. 원한다면 지금 해도 돼.
거릴 셈인가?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못 잡나.
치료 순서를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나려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거라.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좋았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그래서 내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원 병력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동맹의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군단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 없애버려라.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란데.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오셀로번 나가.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그래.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바보는 약도 없지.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반드시 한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목표는 무사할 것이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자,
지울 수 없는 거 알잖아. 우리 동맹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게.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아몬이 차원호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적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맡고 있잖아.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동맹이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